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24일이고요. 간조는 9시 반입니다. 근데 너무 이른 시간이라 그 박하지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 시간 7시 52분이니까 한 8시 정도 되니까 이제 박하지 잡으러 일단 내려갈 건데요. 일단 그 항상 똑같이 해루질 집게 1m 20짜리고요. 여기에다가 랜턴을 이렇게 부착을 했습니다. 저는 랜턴을 부착을 하고, 여기는 이제 그 통에다가, 말통에다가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사용하는데, 이걸 왜 이렇게 하냐? 저 미끄러워서 넘어질 때 중심 잡기 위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중심 잡는 겁니다. 이렇게 중심 잡기 위해서 쓰는 거고요. 여기가 2층 초소인데 2층 초소에 오늘 보니까 A76번 초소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 A76번 초소. 그래서 오늘을 얼마나 잡을지 일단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같이 가보시죠. 여기서 내려갈 때 조심하고 저 바닥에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시고, 저기 내려가면 그나마 좀 덜 미끄럽습니다. 그거 빼놓고는 그 뭐 크게 지장이 없는데, 특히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내려갈 때하고 바닥은 굉장히 미끄럽다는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내려갈게요. 구독, 좋아요. 자, 박하지, 요거 박하지입니다. 개시했습니다. 이제 박하지 봤죠? 박하지 두 마리째입니다. 두 마리째. 자, 박하지 세 마리째. 자, 또 있어요. 아유, 놓치네. 아이씨. 너무 커가지고 안 잡히네.
잡았다! 잡았습니다. 박하지. 자, 네 마리째. 예, 여기 소라 있습니다. 여기 소라 보세요. 두 개째입니다. 소라 두 개째. 소라 세 개째입니다. 세 개째. 야, 이게 몇 마리 잡냐 이게. 하나, 둘, 셋. 뭐야? 다 어디 갔어 아까? 아까 왕창 빠졌구나. 박하지입니다. 박하지. 자, 박하지 잡았습니다. 여기. 오늘은 지금 현재 시간 9시인데 아직 그 간조가 되려면 30분 더 남았는데 흙탕물이라 하나도 안 보입니다. 지금 뭐 보이지도 않고 뭐 잡을 수가 없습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파도도 치고. 야, 이제 10마리 잡았습니다. 10마리. 아이고, 여러분들 이거 참고하세요. 오늘은 너무 없네요. 꾸정물도 나고. 좀 크네요. 박하지. 요게 박하지. 박하지, 박하지. 안녕. 어서와. 자, 박하지 잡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입니다. 왜 이렇게 잘 안 나오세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우와. 자, 보세요. 보세요. 자, 보이십니까? 주먹소라. <laughs> 야. 자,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아, 역시 나는 역시 아싸라비야. 자, 어서 와라. 짜짜짜짜짜. 맞는 것 같은데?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왔어. 어디 갔다 이제 오니? <laughs> 예, 소라는 그 꾸정물이 나가지고 5개밖에 못 치렀습니다. 예, 오늘 함께 오신 분들 그 같이 많이 잡았으면 좋았는데 오늘은 파도도 세고 꾸정물이 나고 그래가지고 박하지 잡는 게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저는 뭐 많이도 못 잡고 대략 한 13마리에서 한 15마리 정도 잡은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많이 잡고 좋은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다 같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